행정부, 입법부, 사법부 삼권 분립의 막을 내려야겠다.
와, 믿기지가 않는다, 진짜.
이건 뭐야? 전체주의 독재를 하겠다는 거잖아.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란 자가.
와, 미쳤다, 미쳤어, 이 사람.
여러분 지금 우리 굉장히 긴장해야 돼요.
와, 예, 어,
이렇게 선동을 하면서 김어준이 어제 지령을 내렸어요.
어,
김어준이 뭐라고 지령을 내렸냐? 이재명 하나 날리려고 조희대가 633 뭐 이런 변칙적인 걸 만들어서 법치주의 탈을 쓰고 민주주의를 훼손을 했다. 대통령은 국민이 결정한다. 절대 사법부 당신들 뜻대로 안 될 거다 라고 했어. 이 말은 뭐야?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라 라는 지령을 내린 거지. 내리자마자 이제 최강욱 같은 인간들이 이제 나타나.
아, 예, 예,
그럼 최강욱이 뭐라고 얘기했냐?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종북 좌파 반국가 세력을 지지하는 국민 여러분, 법원 조직법을 우리가 개편해서 대법관을 지금 12명인데 20명을 우리 쪽 사람들로 추가할 겁니다.
예. 예, 어, 어, 예.
그래서 32명 만들어서 다시 재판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파기환송됐잖아.
완전히 지금, 예,
파기환송돼서 고등법원에서 자 그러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1심 선고를 그대로 선고합니다라고 하면은 자기네들이 대법원으로 다시 상고를 재상고를 했을 때 대법원이 그걸 땅땅땅 하려고 하는 정보가 입수되면 그 전날 그 대법원 판사를 탄핵하면 된대.
음, 네, 음, 음. 이거 그러니까 지금 뭐 이거 다 필요 없고 빨리 지금 좌파 우리 좌파 국민들이여 일어나라, 폭동을 일으켜라. 지금 이거 한마디로 이거 아니야, 이거 이거잖아.
그걸 지령 내리는 거야. 지령 내리는 거야. 지들이 독재하겠다는 거 아니야.
와, 너무 와.
지들이 입법부 국회 권력은 이미 갖고 있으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재명만 대통령 만들어서 행정부만 장악하게 되면 사법부는 싹 다 물갈이해서 삼권분립 없이 가겠다는 걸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거 아니에요.
와, 예.